근데 처음에 감시자들 이제 개봉 앞두고 솔직한 바람으로 500만이라는 관객을 바라고 이제 500만을 공약을 했는데 정말로 이렇게 여러분과 그 공약을 이룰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돼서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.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이런 자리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D5번의 김혜선 씨. 아, 진짜로? 축하해요. 아, 근데 영화 무대 인사 내내 이분이 무대 인사 도는 내내 이렇게 계속 같이 다니면서 응원해 줬었거든요. 근데 어떻게 이렇게 <laughs> 참
갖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또 이름표를 떼는 재미가 있어가지고요.
이렇게 한번 떼시라고?
제가 뗄 테니까 떼세요.
감기가 오늘 시사회예요. 그래서 거기 뭐 배우분들도 다 친분이 있고 그래서 그곳을 가야 하는 상황이어서 이분과 우리 혜선 씨와 같이 감기 시사회에 가서 감기를 봐야 될 것 같아요.
예, 그러면은 우선 여기 당첨되신 분들과 함께 기념사진 촬영 잠깐 진행하고요. 네, 조금 중앙으로 붙어주시고요. 기자님들께서는 퇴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친하지?